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찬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지자료는 서울 강동구 천호동 힐대사임 천호아파트 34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62486번입니다. 감자가는 13억 400만원이며 부동산 뱅크 평균가는 11억 8천만원 대지권 11평형에 전용 면적 26평형, 분양 면적은 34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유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10억 4,320만원이며 입찰 보증은 금 1억 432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4월 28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강동구 천호동 힐데 싸임 천호 아파트 경매물건은 5호선 천호역 420m의 역세권으로 천호동 로데오거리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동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동구 천호동 힐데사임 천호 아파트는 101동 15층으로 대지권 10.8평형에 전용 면적 26평형, 분양 면적은 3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2014년 2월 기준으로 13억 400만원이며 1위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10억 4,320만원 최저가로 오늘 2025년 4월 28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호주문 체제 게시포인 1억 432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힐데사임 천호아파트 34평형의 kb 부동산 시세는 거래 건수 미비로 현재 미공 상태입니다. 부동산 뱅크 평균가는 11억 8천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55%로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내가문건의 랭을 살펴면 원건설이 시공하여 2023년 5월에 중공된 아파트로 2개동에 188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6대이며 경매문건은 최고층 20층 중 15층 34평형 A타입으로 방 3개, 욕실 2개, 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서 말소기준 권리는 2023년 7월 31일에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재당으로 채권최고액은 9억 6,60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1억 1,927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 합니다. 다만, 토지 등기부상 소멸되지 않는 토지 별도 등기가 확인되고 있는 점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은 매가 묶은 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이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에 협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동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동구 천호동 힐데스, 힐데스하임 천호아파트 34평형 a 타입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3월에 16층이 11억 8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힐데사임 천호 아파트 34평형 A타입 매물호가는 101동 남동향 중간층이 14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강동 아파트 시장 분위기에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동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6%, 매각 60일 부의 경쟁률은 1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동 아파트 경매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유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함재 입찰가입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은 매감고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전문가한금나칩반의 개인의견을 면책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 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동구 천호동 힐데사임 천호아파트 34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